당뇨병 예방을 위한 안내. 안녕하세요. 굿매니저입니다. 오늘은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기 위한 마음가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본 교육을 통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기 위한 마음가짐 방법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기 위한 마음가짐이란 어떤 것일까요? 몸과 마음은 늘 서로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건강한 몸을 위해서는 건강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건강한 마음가짐이란 어떤 것일까요? 건강한 마음가짐이란 자신과 자신이 처한 상황을 있는 그대로 잘 수용하고 이를 바탕으로 지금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여 구체적으로 조금씩 꾸준히 실천해 나가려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자기 자신을 잘 수용하기 위한 마음가짐이란 무엇일까요? 우선 앞서 배웠던 마음 챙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떠오르는 생각들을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관찰해 보십시오. 건강한 마음가짐이란 완벽하지 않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을 기만하는 생각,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 솔직해지려는 생각, 어떤 것이 건강한 마음가짐일까요? 또한 건강한 마음가짐이란 실수한 자신에게 너그러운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막연히 실패를 두려워하는 것, 그리고 이미 일어난 실수를 받아들이고 실수로부터 배워나가는 것, 어떤 것이 더 나은 마음가짐인가요? 그렇다면 잘 실천하기 위한 마음가짐이란 무엇일까요? 건강한 마음가짐이란 자신의 인생과 행동의 주인이 되려는 마음입니다. 누군가를 탓하는 것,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나가는 것, 어떤 것이 더 건강한 마음가짐일까요? 또한 건강한 마음가짐이란 즐거운 춤을 추듯 자신을 믿고 주어진 상황에서 유연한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엄격한 규칙, 굳은 의지, 통제 능력을 지나치게 강조하는 것, 그리고 주어진 상황과 맥락을 고려해서 유연하게 생각하는 것, 어떤 것이 더 건강한 마음가짐일까요? 건강한 마음가짐은 완벽한 마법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법을 터득하려는 노력입니다. 특효약을 찾거나 남들이 하는 방법을 그대로 따르는 것, 그리고 자신의 생활에 맞는 노하우를 찾아가는 것, 어떤 것이 보다 더 나은 마음가짐인 것 같나요? 그리고 건강한 마음가짐은 작은 변화와 성공을 알아차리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가시적인 성과가 없다고 그만두는 것, 그리고 작은 성공을 기뻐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조금씩 나아가는 것, 어떤 것이 더 나은 마음가짐인가요?
건강한 마음가짐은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와 건강이라는 가치를 이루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정 원하는 목표와 가치는 무엇일까요? 이제 건강한 마음가짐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봅시다. 여러분, 오늘의 내용 어떠셨나요? 건강함을 유지하기 위해선 꾸준한 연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